예, 오늘은 을해일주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을해일주가 이 정인을 깔았지만은 이 정인 중에 겁재가 장생되고 있죠. 그래서 이 을해일주가 이 정인이지만 이 정인이 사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을해사라 하는데, 인성이 사지라는 것은 우리가 이 정신, 이 정신작용, 특히 사상, 철학 뭐 이런 쪽으로, 그죠? 육체적 힘을 쓰기보다는 이 사지에 인성을 쓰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상, 철학 이런 정보, 지식 이런 쪽을 활용하는, 그러면서 겁재를 장생하니까 상대방을 길러주고 코치해주고, 그죠? 그래서 상대방을 키워줌으로써 등락개갑하는, 그래서 이 사주가 그 인성 속에 있는 이 갑목의 등락개갑에서 살아가는, 그러면서 이 병화를 보면 아주 좋은 형태의 구조죠. 이런 사주들이 이제 나쁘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겁재에 대한 열등의식에 대해서, 열등의식으로, 왜냐하면 내 정인이 겁재를 생해주니까, 그죠? 비교하게 되죠. 그래서 나쁘게 되면 열등의식으로 되게 고생하게 되고, 이 잘 되면 말하자면 동생이나 언니가 있으면, 그죠? 형이나 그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자리로 양보해주고, 그러면서 더불어 같이 아주 사이좋게 행복하게 사는 그런 현실적인 성향을 또 가지죠. 근데 을해일주 자체가 이제 생각이 많고 또 생각이 깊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이 해수가 또 우리가 이 유금지, 음으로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러한 또 곳이죠. 가장 깊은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모든 많은 생각 사상이 모여 있는 것이 또 해수죠. 그래서 원래 해수 가진 사람들이 생각은 많은데 그것을 실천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도 곧잘 있습니다. 특히 식상이 약하면 더 그렇죠. 여하튼 오늘 우리가 공부할 것은, 오늘 우리가 볼 것은 6월의 을목입니다. 우리가 6월이라는 것은 이 춘분 무렵, 말하자면 을목이 절지에 들어가는 때죠. 우리가 6월이 되면 이제 이 가지의 잎들이 싹 떨어지죠. 그런 6월에 절지에 들어간 이 을목이 을해일주라는 사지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절지 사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철학적이고 사상적인, 사색적인 그런 기운이 될 수밖에 없죠. 거기에 이 유금이라는 것이 편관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편관이라는 것은 우리 자연 환경으로 말하자면 아주 뭡니까? 자연재해, 아주 극복하기 힘든 자연재해를 상징하기도 하고, 우리가 이 부모 자리가 또 편관이니까 부모님이 엄격하다, 뭐 그렇게도, 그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말하자면 을목은 자유롭게 이렇게 자라나가야 하는, 뻗어나가야 하는 가지나 이 하초인데, 이 유금이라는 편관에 의해서 딱 이렇게 분재가 딱 되어서 깝깝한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천간의 기운을 보세요. 병화, 정화, 정화라는 화로 확 폈죠. 을목이 코트를 확 핀 거죠. 무슨 소리입니까? 겉으로는 밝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화려하게 보이지만은 속을 보세요. 속을. 아래 지지는 해자축이라는 수국에다가 이 절지에 유금이 있어가지고 아주 어둡고 차죠. 예를 들면 천간은 목화, 지지는 금수 해가지고 양과 음이 서로 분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상열한행, 그죠? 말하자면 하수미제, 화가 수가 서로 분리되어서 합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대개 내가 생각하는 바와 행동하는 바가 다른 경우가 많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합을 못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조울증, 이 정신적인 건강이 좀 나쁜 경우가 상당 부분이 있습니다. 잘 살펴야 됩니다. 좋게 말하면 뭡니까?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아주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활동한다라는 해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는 지식, 지혜나 정보를 현실에 잘 활용한다. 이게 이 수화 기재가 되느냐 하수 미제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차이가 큽니다. 이 모습 자체가. 그런데 이 사주의 경우에는 이 편관격에 이렇게 사지의 인성을 달았기 때문에 상당히 철학적이고 사색적인 그런 성향이 되죠. 거기에 편관이라는 이 부모 자리가 이게 좀 엄격하고 다 차잖아요. 그러면 대개 이 부모 자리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아버지는 억수로 이성적이고 냉정한데 엄마는 아주 밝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고, 그죠. 여하튼 이 분리된 어떤 심신불교를 합니다. 이것은 심장과 콩팥이 서로 불교, 서로 순환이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수성하강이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대개 이런 사람들은 두통이나 이런 것에 좀 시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안 그러면 천간에 화가 확 올라오니까 이런 경우 이런 애들이 집중이 잘 안 되고 하면 이비인후과, 말하자면 그 비염이나 이런 축농증이나 비염이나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얘가 집중이 안 되고 산만하고 이런 케이스도 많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역시 이렇게 사회 부모 자리가 유년이 되다 보니까 학교, 특히 고등학교 시절을 적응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게 편관격에 천간에 식상이 있으면 뭡니까? 이 관에서 탈출하고 싶어 하겠죠. 그죠? 그런 것을 우리가 상관, 경관, 식신, 제살이를 하는데, 그래서 결국은 견디지 못하고 외국 유학을 갔습니다. 외국 유학을 갔는데 이 해대운이, 기해대운 자체가 이렇게 해자축이 딱 되면서, 그죠? 간인의 기운이 압박을 하죠. 이게 얘가 이제 거기에 견디를 못하죠. 특히 연을 이렇게 자유귀문, 편관의 귀문까지 붙어 있으면 정신신경적으로 상당히 좀 예민하죠. 거기에 나는 좀 자유로워진, 원래 을목 자체가 좀 자유로운 성향의 사주인데 거기에 이 병정하는 식상이 있으면 더 그렇죠. 근데 현실은 안 그렇죠. 현실은 금수의 기운으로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외국 유학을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가게 되죠. 간데 외국에 간들, 그죠? 이러한 환경적 큰 요소가 이렇게 신약한 사주들은 이렇게 잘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됩니다. 더군다나 이 사주는 인성의 받침이 좀 필요한 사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그 외국 유학을 갔는데 거기 적응 못하고 다시 국내로 다시 들어왔죠. 들어와서 이제 검정고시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대학을 가는 형태죠. 근데 이러한 구조를 가지게 되면 어느 조직이나 어느 단체에 들어가더라도 항상 그런 예민함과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또는 그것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 병화정화로 인해서 그런 마음 때문에 적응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 이 부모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친구의 어떤 그런 개성, 특이점, 그 환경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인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애들은 아주 철학적이고 사색적인 아이고 자유를 꿈꾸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진로를 잡아줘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이 인성이 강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공부를 이렇게 강요해서는 오히려 애를 망치게 되죠. 이런 애들은. 그래서 이런 애들은 좀 자기 시간, 자기가 사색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요즘 우리 특수학교도 많잖아요. 그런 쪽으로 보내게 되면 오히려 이런 애들 이 기문의 사상 철학을 잘 활용해서 뛰어난 극작가, 그죠?
극작가가 되거나 또는 이 어떤 이 프로그래머, 그죠? 또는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을 기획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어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애죠. 오히려 이렇게 기운이 한쪽으로 이렇게 몰려 있는 사람들이 이 기운이 잘만 활용되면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우리가 종종 봅니다. 이 모습 자체가. 근데 이 친구 운 자체가 계속 보세요. 지금 요 20대 대운이 경자 대운이잖아요. 그럼 경금이라는 정관이 딱 뜹니다. 정관이 뜨면 상관경관이 딱 들어갑니다. 그럼으로써 이 편인이 작용을 딱 해버리기 때문에 기문과 더불어서 편인이 해자축으로 작용해버리기 때문에 그럼 이 친구는 이런 구속, 관에서 계속 도망치고자 하는 성향을 가지게 되고 이 편인이라는 어둠 속에서 자기 스스로를 딱 가두어 버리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부모님들이 이 기운을 잘 보듬어주고 이해하고, 그죠? 그리고 이 기문의 어떤 특이한 또는 특수한 이 생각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잘 이렇게 화로서 잘 끌어줄 것이냐. 그래서 대개 이런 친구들은 뭐 공부를 떠났어. 그죠? 공부는 사상 철학이나 이런 극작가나, 그죠? 이런 쪽이 아주 좋고, 프로그래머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죠? 우리 유금 정화 쓰는 사람들이 컴퓨터 이런 쪽으로 상당히 뛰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사람들과 세상과의 어떤 소통이 더 중요하죠. 거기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 연기, 이게 예술 쪽, 음악이나 미술, 또는 예술 쪽, 그리고 이제 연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내면을 여러 가지로 다양한 식상이 혼잡하잖아요. 그럼 다양한 표현이 필요하다는 거거든. 근데 그 표현하는 그 과정이 좀 약하니까 그런 것을 다양하게 표현해보는 이런 취미로서 연기나 악기 이런 것을 반드시 하는 것이 이 사람 정신건강에 상당히 좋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이 30세 신축대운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그야말로 자기의 이런 특수한 능력, 이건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능력이거든요. 이 해자축이라는 강력한 수의 기운을, 그죠? 이 기문을 형사해서 이 병정하라는 화로수 풀어 쓰는 사주이기 때문에 아마 신축은 지나고 나서부터는 아마도 이 사람의 이런 특수한 능력, 이런 자기만의 어떤 특이한 사상, 철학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유튜브나 이런 걸 활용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 아주 발전적으로 갈 거라 생각하고, 이 부모님들이 지금 이 상관경관하고 편인에 빠져 있는 이 시기를 부모님들이 잘 보호해서, 보호한다기보다도 그냥 잘 봐주는 거죠. 경계 있게 잘 봐줌으로써 이 시기만 잘 넘기면 앞으로 뛰어난 사회에 큰 업적을 남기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아울러 이렇게 철학, 사상, 예술 쪽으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종교나 이런 종교 중에서도 좀 메이저 종교를 믿는 게 좋죠. 천주교라든지 불교라든지 그런, 그죠? 기독교라든지 이런 메이저 정통 종교를 가지고 그런 철학이나 사상, 종교 공부를 하면 더욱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은 6월에 편관격의 을해일주, 남들을 잘 길러주면 자기도 더 잘 클 수 있는 사주 봤습니다. 감사합니다.